말씀 봅니다. 말씀 마가복음 십사 장 이십이 절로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십사 장 이십이 절로 이십육 절 말씀 저와 따라 맹독하시고 마지막 절 함께 합독합니다. 제가부터 읽겠습니다. 그들이 먹을 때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으라, 이것은 내 몸이라 하시고
또 잔을 가지사 감사기도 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니 다 이를 마시매
이르시되 이것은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하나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마시는 날까지 다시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다 같이요. 이에 그들이 참회하고 감람산으로 가니라.
이에 그들이 참회하고 감람산으로
아멘. 예수님께서는 잡히시기 이제 전에 제자들과 마지막 유월절 만찬을 하려고 주님께서 이 만찬을 의미해서 자신의 이 몸과 이 피의 의미를 앞으로 제자들에게 계속 심어주고 어, 누가복음과 고린도전서를 통하여서 주님이 오실 때까지 기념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함께 마지막 유월절을 아주 특별하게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감당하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예수님의 이 죽으심이 뜻하는 바를 제자들에게 분명히 심어주고 그 뜻대로 살아가라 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유월절 식사에서 자신의 몸을 떡으로, 자신의 십자가에서 흘려야 될 그 피를 포도주로, 그래서 성찬을 제정하시면서 우리에게 이 성찬을 정기적으로, 그래서 주님 오실 때까지 믿음이 변하지 않고 믿음을 계속 유지하며 살라라는 우리 주님의 당부의 의미입니다. 자, 우리 주님께서 이 성찬 예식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 몸과 피의 의미가 무엇일까? 그 첫째가 예수님의 이 십자가는, 그래서 몸이 찢기고 피를 흘린다는 것은 죄의 사함을, 죄의 용서를 의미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유월절 예식은 유래굽, 아니, 유대가 출애굽을 통하여서 노예 생활에서 해방되었다, 약속의 땅을 간다라고 의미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어린 양 유월 만찬을 통하여서 출애굽했지만은 그들이 하나님다운 삶을 못 살았죠. 불평과 불만을 가졌습니다. 그러면은 그 죄가 유월절 만찬을 통해서 다 사함받았을까요? 구원받은 백성들은 구원의 그 의미를 분명하게 의미하고 살아야 됩니다. 구원받았다라는 것은 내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전 삶을 통해서 통치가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구원의 진정한 의미를 우리가 누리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몸을 친히 찢으시고 십자가에서 피 흘리심으로 과거의 현재와 미래의 모든 죄까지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품어주시겠다라는 거예요. 그 십자가의 신음하며 죽으시는 그 아픔은, 그 십자가는 분명히 하나님의 진노였고 하나님의 저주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걸 지심으로써 우리의 모든 죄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이 저주의 십자가가, 하나님의 진노의 십자가, 예수님이 이 십자가를 담당하심으로 이제 은혜의 십자가 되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님의 몸과 몸을 찢고 피를 흘려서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해 주신 것을 우리는 잃어버려서는 안 됩니다. 늘 상기하면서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주님과 나와 동행하신다. 그래서 이 성찬 예배를 대할 때마다 또 이후로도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결단하는 귀한 다짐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는 하나님 백성다운 삶을 살아가라는 의미입니다. 여기서 이십육 절에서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찬미하며 감람산으로 올라갔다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감람산으로 올라가는 것은 예수님께서 잡히시러 가는 것이고 예수님께서 죽으시러 가는 거예요. 자기를 희생하러 간 것입니다. 이 유월절, 이 만찬, 이 성만찬을 통해서 내 죄가 사함받고 내 죄가 해결받았다면은 이제 주님께서 나는 이 세상에 섬기러 왔고 섬겨주러 왔고 이제 자신의 몸을, 자신의 생명을 주러 왔다라고 했어요. 감람산으로 간다는 그 의미는 이제 이 세상의 인류 죄를 위해서 많은 사람을 위해서 자신의 몸을 찢고 피를 흘리는 희생입니다. 그런데 그 희생을 위해서 자신이 섬기기 위해서 기꺼이 헌신의 삶을 살기 위해서 고뇌와 근심으로 가지 않고 기뻐 찬양하며 기뻐 즐거워하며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합당한 예배의 삶으로 나아갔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 성찬 의미를 통하여서 이제 성찬을 대할 때마다 우리는 결단하고 이제 삶을 시작하는 순간부터는 우리는 삶의 예배로 전환하여서 내가 먼저 희생하고 내가 먼저 사랑하고 내가 먼저 손을 내밀고 용서하고 품는 삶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리야 감람산으로 기뻐 찬양하였던 그 주님의 뜻을 우리는 실천하는 것입니다. 네, 싸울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상황이 있을 수 있죠. 그런데 그 상황에서 내가 희생하지 않으면은, 내가 죽지 않으면은요, 기뻐 찬양할 수 없고 하나님께 영광 드릴 수 없고 우리의 삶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영화롭게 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을 통하여서 자신이 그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었다라는 거예요. 사나 죽으나 이제는 주님의 뜻 안에서 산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기독교의 이 성찬예식은 단순한 종교 의식이 아닙니다.
이 성찬 예식을 대할 때마다 주님의 베풀으신 뜻을 헤아리고 하나님 백성다운 이제부터 제가 주님의 일을 위해서 헌신하겠습니다. 희생을 다하겠습니다. 내가 이 상에 희생해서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음으로 누군가가 은혜 받고 주님을 더 깊게 한다면 주님, 저는 사명 다한 것입니다. 라는 우리 목사님들, 장로님들, 우리 황서노 총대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성찬 예식을 거행하겠습니다. 이 예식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세우신 그리스도를 기념하여 그 재림하시기까지 그 죽으심을 기억나게 하는 예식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심을 입은 우리 황서노회 목사님, 장로님, 총대들 여러분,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사 죄를 대적하게 하며 모든 고난에서 저희를 견고하게 하심과 저희를 굳세게 함으로 책임을 감당케 하며 사랑과 연열에 저희를 강화하여 마음의 평안과 소망을 확신케 하는 내 무의, 무한한 유익이 되는 것으로 믿습니다. 이 예식은 무교인만이 떡과 잔을 받을 것이요, 무교인이라 할지라도 양심의 가책이 느끼는 이는 스스로 삼가하는 것이 간절합니다. 예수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잡히시던 날 밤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제자들에게 떼어 주시, 주셨습니다. 주의 분부하심을 따라 나도 우리 황서노회 목사님, 장로님, 총대 여러분에게 이 떡을 나누어 드리고자 하오니 십자가를 묵상하며 거룩히 이 성찬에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기도합니다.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는 자는 나를 기념하라 하신 주님, 이제 우리가 주님의 뜻을 받들어 이 거룩한 성찬을 참여하고자 하오니 우리에게 긍휼을 베푸사 떡을 나눌 때 주님의 몸을 대함같이 신령한 은혜가 넘치게 하시고 참여하는 자들에게 생명의 능력을 확신케 하는 거룩한 떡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가 전하는 것을 누가 믿었느냐? 여호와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느냐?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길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으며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받았으며 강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김을 받음으로 우리는 화평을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아멘. 혹시 떡을 받지 못하신 분이 있으면 손을 들어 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기 피아노. 이제 분장위원 장로님들 나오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님께서 식후에 잔을 가지사 축사하신 후에 제자들에게 주시며 가라사대 이 잔은 나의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습니다. 우리가 이 시간, 이 잔을 대할 때 주님의 생명과 더욱 연합되는 복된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라고 말씀하신 주님, 이제 이 잔을 통하여 우리가 주님의 사랑에 이르고 이 피에 참여함으로 생명에 이르고자 하오니 이 예식을 통하여 더욱 큰 은총을 힘있게 하여 주옵소서. 사람이 자기를 살피고 그 후에야 이 떡을 먹고 이 잔을 마실지니 주님의 몸을 분별하지 못하고 먹고 마시는 자는 자기의 살을 먹고 마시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사오니 우리를 이러한 죄악에서 지키시며 더욱 새 힘을 얻어 주의 죽으심을 오실 때까지 증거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내가 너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너희가 이 잔을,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주의 떡이나 잔을 합당하게 합당하지 않게 먹고 마시는 자는 주의 몸과 피에 대하여 죄를 짓는 것이니라. 사람이 자기를 살피고 그 후에야 이 떡을 먹고 이 잔을 마실지니 주의 몸을 분별하지 못하고 먹고 마시는 자는 자기의 죄를 먹고 마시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너희 중에 약한 자와 병자, 병든 자가 많고 잠자는 자도 적지 아니하니 우리가 우리를 살피었으면 판단을 받지 아니하리니와 우리가 판단을 받는 것은 주께 징계를 받은 것이니 이는 우리로 세상과 함께 정죄를 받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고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살리리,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 안에 거하나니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시며 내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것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니 조상들이 먹고 또 죽은 그것과 같지 아니하여 이 떡을 먹는 자는 영원히 살리라. 아멘. 혹시 떡을 받으시고 잔을 받지 않으신 분들은 손을 들어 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성찬을 마치시고 이제 삶으로 희생으로 주님을 찬양하며 감람산 올라가셨습니다. 성찬을 마치겠습니다.
어, 우리 최대영 목사님 찬송가 불러주고 내려가셔야 되는데 안 불러주고 내려가셔서 찬송가 백사십사 장 하겠습니다.
예수 나를 위하여 십자가를 질 때 세상 죄를 지시고 고초당하셨네. 예수님,
아름답다 예수여, 아름답다 예수여, 나의 좋은 친구, 예수 공로하리요 영원 경건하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축도 전에 한 가지 광고 말씀드립니다. 어, 작년에 식사할 때 다른 노회랑 이렇게 막 섞여가지고 계산하기가 좀 어려웠고 다툼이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식권 준비했습니다. 요 앞에 그리고 식당 앞에서 부-, 아니, 동부시찰 목사님들이 식권 나눠줄 거죠? 식권 꼭 갖고 가셔야 됩니다. 우리 증경노회장 되시는 홍인택 목사님 나오셔서 축도해 주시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의 위로교통 충만 내주하심이 제백사십사 회 정기노회로 모인 황서노회 사랑하는 모든 종들에게 이제부터 항상 있을지어다.